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 전국 하늘에는 종일 구름만 조금 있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하늘이 예상되는데요. 점심시간이나 퇴근 후 저녁 시간, 가벼운 산책이나 야외 운동하시기에 좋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는 오전에 수도권과 충청권, 전북을 중심으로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지만 오후부터는 전국이 보통 단계로 양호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중부지방 서울은 15도, 남부지방 대구는 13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한편 하늘 맑은 가운데 햇볕이 쬐면서 낮 기온은 평년을 웃돌겠습니다. 서울은 27도, 대구는 28도까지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날은 따뜻하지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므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 서울 15도, 수원 13도, 춘천 11도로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과 대전 27도, 청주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아침 기온 울진 12도, 속초 13도입니다. 낮에는 강릉 24도, 속초 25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 14도, 부산 15도, 제주는 16도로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전주 27도, 대구 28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 구름 조금 있겠고 물결 잔잔하겠습니다. 목요일 중북부를 중심으로 하늘 흐려지기 시작해 금요일에는 중북부 지방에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충청 이남은 구름 많거나 흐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